녹차 맛을 다 먹었는데 좀 남았거든요. 그래서 나머지를 이렇게 해서 뚜껑으로 몰아주고 말차가루 같다. 이거를 어, 안 될 것 같아. 될까? 이렇게 하고 요즘 무가당 서리태 두유를 먹고 있는데 이번에도 어, 세 번째로 새로운 브랜드를 사봤어요. 이십 개 한 박스고 이렇게. 첫 쉐이크를 먹은 지 네 시간이 지났고, 아, 지금 저 순수하게 딸기맛만 타서 먹어보려고요. 처음 샀을 때 딸기맛만 순수하게 타서 먹어보고 그때 너무 제 취향이 아닌 거예요. 솔직히 좀 별로예요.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 다른 거랑 섞어 먹었었는데 댓글로 딸기가 최애라고 말씀 주신 분도 있고 저 아는 언니도 딸기맛 괜찮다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시도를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기억만큼 최악은 아닌데? 음.
귀엽죠?
즉석밥에는 미강 추출물이나 산도 조절제, 이게 맛을 조금 변경시켜. 그런 것들이 이제 첨가가 돼 있는데.
넘겨줘.
제가 그냥 그냥 야, 놀랬잖아.
요거트도 세 개나 만들었어. 파우치. 아까 그걸로 식사를 끝내고 싶었는데 또 출출해져가지고 닭가슴살이랑 방토 샐러드 이렇게 먹겠습니다. 닭가슴살도 다 먹었는데 이제.
So my mom's parents are actually from Jeju-do. Mom just
도움이 안 돼. 어제 남편이 먹고 남긴 치킨을 <laughs> 양이 부족한데 오이로 채우겠습니다. 이제 딸기를 자연스럽게 먹고 있어요. 저녁은 오이, 두부, 참치, 원래는 오두비로 먹는 그 비빔밥에서 밥 빼고 먹으려고요. 들기름, 그리고 간장 조금? 음, 조금. 먹장! 간장이 한쪽에만 있기 때문에 좀 섞어서 그새 두부에서 물이 좀 나왔어요. 엔간하면 두부에서 물을 좀 빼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배불러. 와, 오늘 중간에 힘든 거라서 그런지 어지러워가지고.
세 시. 간식으로 카페 인터랙트 블루베리 크럼블 먹어보려고요. 음. 오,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 완전 코리안 커피 스타일. 어쩜 이렇게 예쁘게.
사실 선명하지 않고 처음부터 다운돼요. 그래서 이런 모델링 같은 거, 그런 입장 같은 거 이런 걸 좀 담아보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이런 아 여기서 있고 그때부터 제가 잘하는 것들을 고민하기 시작했어요. 일본에서 입장에서. 너무 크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이게 진짜 반응이 너무 잘 되죠? 잘 안 들려요.
중간에 정말 조금만 빠지면 다시나 다른 알고
아, 그 공간에 와이프가 함께 하는 공간이었어요? 본인만의 공간이었어요?
함께하죠. 항상 함께하죠. 제가 안 또 전화가 뭐
세 번째 질문은 이건 뭐 웃긴 얘기할 것 같은데 안 웃겨 진지해주세요.
네네.
나에게 집이란 뭐다? 집이란 어떤 의미인지.
재테크다.
<laughs>
왜냐면 제가 그 당시에 힘들게 모은 돈으로.